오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현재의 반려견들은 본래 야생에서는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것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와 같이 살고 있는 양갱이는 견종으로는 푸들에 해당합니다. 양갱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것은 정말로 손이 많이 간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라나는 파마한 것 같은 꿀꿀한 털, 까맣게 묻어나는 눈곱, 기타 등등에서 손봐줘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요. 만일 양갱이가 야생에서 살게 된다면 생존이 가능할까요? 제 생각으로는 다른 종류의 개들과는 다르게 푸들은 살아남기 어려울 듯 합니다. 당장 털이 자라서 얼굴을 덮으면 앞을 볼 수도 없을 테니까요.
이런 현상은 버려진 지 오래된 푸들을 보면 확신을 할 수가 있는데, 영상에서 보는 것과 같은
푸들의 모습을 TV에서 보고 깜짝 놀랐는데 강아지를 버린 사람들을 탓하기 전에 털로 뒤덮인 푸들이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접한 뒤 드는 생각은 고등학교 시절에 배운 유전학과 진화에서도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질문을 가지고 자료를 조사하던 중에 UCLA 대학 생물학과에서 발표한 자료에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하자면 푸들이나 치와와 같은 견종은 야생에서 살았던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푸들이 기록된 것은 15세기 독일 화가 알브레히트 뒤러의 그림에 처음으로 등장했답니다. 알브레히트 뒤러가 그린 그림인 기사, 죽음, 그리고 악마라는 그림에서 말과 함께 달리고 있는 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18세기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자신이 키우던 푸들 아트만과 산책하는 모습이 그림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푸들에 대한 연구자들에 따르면 푸들은 물에서 사냥하는 용도로 독일에서 개량되어진 견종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후에 독일군들이 프랑스로 데려온 것으로 연구 결과가 나타나 있습니다. 따라서 연구 결과에 의하면 푸들은 야생에서 독자적으로 생활한 적이 없으며 처음부터 사람과 같이 살게끔 개량되어진 견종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람이 보살피지 않고 야생에 방치할 경우 생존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귀여워서 좋아하는 치와와 같은 견종도 마찬가지고요. 야생에서 생존이 가능한 개의 경우는 늑대에서 진화한 단계가 얼마 안 돼서 늑대와 생활 패턴이 유사한 종에만 국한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개량되어 탄생한 동물종의 경우 자연에서는 살기 어렵다는 결론은 고등학교 시절에 배운 유전학과 진화에서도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적자생존, 생태계에 적합한 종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이 법칙에 의해서 야생동물들은 치열한 생존 다툼 속에서 종을 번식시키고 유지하는데, 사람들이 개량한 종의 경우에는 이 법칙에 어긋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개는 신석기 시대인 기원전 5000년 전경부터 사람들과 같이 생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개들이 사람 주변에 맴돌기 시작한 것은 사람들이 모여 생활하면서 남거나 버려진 식량 같은 것들을 개들이 먹기 시작하면서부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을 사용하고 농경생활을 시작하면서부터 식량이 풍부해졌고, 인간의 주변을 맴도는 개들을 인간들이 먹이로 삼을 필요가 없어졌지요. 오히려 주변에 맴돌던 개들이 인간들의 위험을 예방하고 큰 동물들의 접근을 소리내서 짖어서 인간들에게 알리는 상호 협조 관계를 이루기 시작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개는 사람으로부터 먹이를 쉽게 제공받고 사람은 개로 인해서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게 되는 것이 개와 인간과 같이 생활하게 된 시초로 판단되는 겁니다.
가자.
이런 상호관계는 현대에서는 다소 변화돼서 개는 인간으로부터 먹이와 거주 공간을 제공받고 사람은 개로부터 위로와 힐링을 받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